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였던 플라톤은 기원전 사 세기 하늘의 세 가지를 감사했습니다. 첫째는 짐승이 아닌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고, 둘째는 야만인이 아니라 그리스, 그리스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이 철학자인 것을 감사했습니다. 주어진 조건에 만족하던 이 철학자의 감사는 그로부터 한 세기 후 동양 사회에서도 메아리 쳤습니다. 맹자입니다. 맹자 또한 그러한 이유들로 인하여 만족과 감사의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첫째, 맹자는 부모와 함께 있고 형제가 있으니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부모 형제로 인하여 감사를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을 우러러, 우러러보고 땅을 내려다보아도 크게 부끄러울 것이 없으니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맹자는 천하의 영재들을 한 집에 모아 가르칠 수 있으니 감사했습니다. 이같이 감사하는 마음이 맹자를 천하의 성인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태산을 유람하던 공자는 사슴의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개시로 만든 띠를 졸라맨 채 거문고를 타면서 즐거이 노래를 부르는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이름을 여쭈니 영계기라고 합니다. 공자가 여쭈었습니다. 선생께서 즐거워하는 까닭이 무엇이요? 연로한 영계기가 답합니다. 내가 즐거워하는 까닭은 참으로 많소. 하늘이 만물을 낼 때에 모든 것들 중 사람을 가장 귀한 존재로 내었는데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으니 이것이 바로 첫째 가는 즐거움이요. 사람이면 즐겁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또 사람이 태어나면서 빛나는 해와 달도 보지 못하고 강보 속에서 죽음을 맞게 되는 경우가 허다한데 나는 이미 나이가 구십 세나 되니 이 또한 큰 즐거움이요. 이 강보에서 죽는 아이들이 많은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은 이거 무조건 즐거움이고 감사하다는 거죠. 가난하게 사는 것은 도를 닦는 이에게 당연한 일인데 가난함이 또한 나에게 큰 즐거움이요. 영계기는 세 번째로 자기의 가난함을 즐거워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음이란 산 사람에게 당연한 종말인데 이제 내가 당연한 일에 처하여 살다가 제명에 죽게 될 터이니 그 또한 즐거움이 아니고 무엇이요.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살아왔고 어, 그리고 천수를 누리다가 죽게 될 터이니 이 또한 즐거움이며 감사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자가 답했습니다. 참으로 옳으신 말씀이요. 선생께서는 스스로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실 수 있는 분이요. 어, 공자와 영계기의 대화가 정말 <laughs> 수준이 높습니다. 동서를 막론하고 옛 성현들은 한결같이 지금 자신이 살아있음을 감사하였고 그리고 지금 자기에게 허락된 일로 인하여 감사하였습니다. 생의 모든 조건에 대해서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생과 실존에 대한 담이 없는 긍정이며 어떠한 형태든 삶의 조건에 대한 무한한 만족의 발로라고 할 것입니다. 플라톤의 정기를 받았을까? 맹자와 영계기의 지혜를 터득했을까? 동서의 중간지대에 살았고 그리고 활동하였던 사도 바울은 그리스에 들어가서 아테네와 고린도에 차례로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교우들에게 편지하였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생명을 죽음으로 바꾸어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누린 그 극적인 은혜와 극적인 은혜와 축복이라면 또 어떻겠습니까? 첫 번째 감사절, 첫 번째 감사절의 제정은 바로 이런 마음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사백 년 동안이나 이집트의 학정에 시달리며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지도력 아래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집트의 기마부대와 기마부대가 전속력으로 질주하며 뒤쫓아오는데 혹은 걷고 혹은 뛰면서 필사의 힘으로 도망치니 그 끝이 바다였습니다. 죽을 일밖에는 다른 길이, 다른 길이 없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기적으로 홍해가 갈라져 지나게 하더니 히브리인들이 추, 히브리인들을 애굽 군사가, 군사들이 추격할 때는 홍해의 갈라진 물이 다시 합하여 하나도 남김없이 몰살하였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 있을 수 있겠습니까?
비록 탈출과 도주에 극적으로 성공하였다 할지라도 그 거대한 인파가 별다른 대책도 없이 또 아무런 생활 도구도 없이 육십만 대, 대군이 이리저리 유리한다는 것은 실로 문제였습니다. 외적의 침입, 돌림병, 리더십과 통솔, 여론 분열과 통합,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역시 식량의 문제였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 같이 특별하고도 예외적인 식량은 자제하고 항구적으로 버티기, 버티며 살기 위해서는 땅에서 나는 풍성한 곡식이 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느냐 죽느냐, 이런 문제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아우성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주려 죽느니 차라리 그 야비한 이집트인들의 채찍 밑에서라도 연명하는 게 낫지 아니하냐. 불병이 정말 솟구쳐 올라요. 히브리인들에게 첫 번째 감사절은 위기 속에서 찾아온 감동의 축제였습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한 히브리인들이 홍해바다에서 극적으로 구조된 후 그들은 수없이 많은 위기를 넘겼습니다. 식량의 문제로 인하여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섰습니다. 그리하여 살아있음의 절대적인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위기의 날들 속에서도 은혜의 단비와 영광의 햇살 아래 첫 번째 농사가 성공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밀알마다 생명의 의지에 대한 무한의 감동이 배어있고 곡식의 알갱이마다 하나님을 향한 다함이 없는 감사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도 비슷합니다. 그들은 유럽 네덜란드에서 또는 영국에서 유럽 각지에서 신대륙을 향하여 앞으로 앞으로 미지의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뉴잉글랜드, 보스턴을 중심으로 한 뉴잉글랜드에 도착하여 인디안들과 부딪혔고, 그리고 돌림병의 문제가 너무나 심각했고, 그리고 사느냐 죽느냐 셀 수 없이 많은 날들을 그 기로에 섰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인디언들과 평화의 조약을 맺고 농사에 성공을 거두고, 그리고 드디어 이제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이야기들을 읽어보고 또 조사를 해보면 이것은 우리의 삶의 이치와 삶의 경험과 정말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함께 예배하는 어린이들이나 젊은 청년들은 아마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부터 오십 년 전, 칠십 년 전 우리가 얼마나 못 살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어르신들은 정말 숱한 고생과 고난의 여정 끝에 이렇게 대한민국의 경제를 일으키고 가정 가정이 안정되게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추수감사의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개개인의 삶에서 경험되는 것이고, 그리고 깊은 성찰 끝에 정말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와 내 가족을 구원해 주신 내 주님을 향하여 한없이 한없이 내 마음 문을 열고 이날 이때까지 살아온 것, 그리고 지금 이러한 조건에서 그래도 안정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째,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쁜 일만 가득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의지적으로 노력하여 더욱더 기뻐질 수 있겠습니까? 기쁠 때 기뻐하고 슬플 때도 기뻐하고 이것이 가능합니까? 사도 바울은 두 번째 권면을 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늘 눈 감고 기도하라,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 영혼의 주파수를 온통 하나님께 맞추며 살라는 거예요. 내가 기쁠 때도 하나님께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이고, 내가 슬플 때는 도무지 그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고 내 형편을 하나님께 여쭈라는 것입니다. 내가 슬플 때, 내가 어려울 때 이 슬픔의 원인이 무엇이고 이 어려움의 곡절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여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은 은혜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슬픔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그 슬픔과 그 어려움과 그 고난의 깊이 속에는 하나님의 또 다른 신비, 축복의 신비, 은혜의 신비가 담겨 있음을 믿고 감사하며 늘 즐거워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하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정말 주 안에서 기뻐하고 늘 기뻐하며 우리의 일평생이 기쁨 중에 살 수 있는 그 어떤 굳건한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연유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은 우리를 향하신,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줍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아이디어, 우리의 삶의 태도, 이런 모든 것들을 창조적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감사할 줄 아는 젊은이가 성공할 수 있는 것이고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할 수 있는 것이며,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려움 가운데, 슬픔 가운데, 정말 역경 가운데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능히 극복하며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빛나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이에요. 어제는 저희 아버지 삼주기 예배였어요. 저희 어머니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집에 시집을 와서 이십 년 동안 아버지가 벌어오는 것을 받아보지 못했어요. 시아버지도 일을 안 하고 신랑도 일을 안 해요. 어머니가 땅을 개간해서 저희 자식들을 다 키워냈어요. 근데 어머니는 자기는 그렇게 많이 고생을 했으면서 며느리를 네 명을 보셨는데 단 한 번도 며느리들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보면 어머니하고 그 며느리들하고는요, 어떤 그 뭐 너무 죄송한 이야기지만 저희 집사람을 포함해서 어떤 삶의 라이프, 이 어떤 퀄리티가 너무 달라요. 어머니 반에 반에 반도 못 따라가요. 그런데 어머니는 늘 말씀하셔요. 잘했다. 하나님의 은혜다. 너희들 덕분이다. 정말 반세기 넘게 이렇게 어머니께서 하시니까 집안에 분란이 없고, 연세 드신 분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다. 너희들 덕분이다. 늘 감사하다. 우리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본받아 살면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축복이 다가올 줄 믿습니다.